부착 트레이를 책처럼 펼쳐주세요. 필름은 잠시 bookcase에서 빼주세요. 지문이 묻을 수 있으니 필름은 사이드가 아닌 중앙을 잡아주세요. 필름을 내려놓는 곳에 먼지가 없도록 깨끗이 닦아주세요. 먼지가 이영지에 붙으면 부착 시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보호용 스펀지를 제거 후 아이패드를 놓아주세요. 아이패드 카메라가 bookcase 내 카메라 홈에 위치하도록 끼워주세요. 동봉된 알코올 swab 극세사천 먼지 제거 스티커로 액정을 깨끗이 닦아주세요. 빼두었던 필름을 bookcase의 고정핀에 맞춰 정확히 끼워주세요. 하단 손잡이가 bookcase 바깥으로 나오도록 한 뒤 케이스를 닫아주세요. Press here 부분을 손으로 눌러주세요. 이후 하단 손잡이를 일정한 속도로 천천히 당겨주세요. 화면을 가볍게 눌러 필름을 밀착시켜주세요. Bookcase에 고정된 필름 보호지를 점선 위치에 맞춰 꺾은 뒤 천천히 제거하면 부착 완료! 애플 최상위 모델에만 제공되는 프리미엄 옵션 나노 텍스처 글래스를 이제 필름으로 붙여 경험하세요.